어린이 합창 팀원들이 아, 꽃다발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반갑게 맞이해 주시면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특별히 올해는 고려인 한인 이주 백육십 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로 이에 대한 의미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안산은 많은 이주민 동포들이 함께 공존하며 살아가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 중에 고려인 동포 약 이만 삼천여 명이 우리의 이웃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려인 한인 이주 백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것은 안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한인 이주의 역사를 함께 공감하며 잊어버린 한민족 역사를 기억해야 한다는 역사 인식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려인 한인 이주 백이십 주년을 맞아 안산 지역은 또다시 고려인 동포와 후손들에게 환대의 역사를 쓰려고 합니다. 그리고 고려인 독립운동기념비 건립 국민추진위원회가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의 해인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안산시의 협력과 도움을 기대하며 준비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를 안산시 관내에 설치하여 안산 시민의 역사의식을 함양하고자 하는 일에 함께 협력하고자 합니다.
아, 십 년 전에 백오십 주년 때 제가 의장 직무대리를 하면서 그때 공동위원장을 맡았었거든요. 근데 또 이제는 시장이 된 이때에 공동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아, 그 무엇보다 고려인 여러분들이 아, 떼꾸를 중심으로 이만 삼천여 명의 이주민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삶이 결코 녹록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포라는 의미를 갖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아, 고려인 동포 여러분, 여러분은 자랑스러운 안산 시민입니다. 그 마음 잊지 않고 안산시가 더욱더 따뜻한 행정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꿈 넘어 우리 어린이 합창단에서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꿈 이뤄내겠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곳 안산에서 꿈을 펼치고 이뤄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합치길 바라겠습니다. 백육십 주년을 준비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요. 함께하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한 시선을 원하고 그런 시선을 갖기 위해서 이 자리가 준비됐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도시 안산, 여러분들과 함께 공존하는 그런 도시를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말씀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공동위원장을 맡게 된 안산시의회 의장 박태순입니다. 고려인 이주 백육십 주년 기념사업 안산추진위원회 발대식을 축하드립니다. 먼저 상임위원장을 맡아주신 명성교회 김홍선 목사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공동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맡게 되어 영광스럽기도 하고 부담감도 사실 조금 있지만 함께 하시는 위원장님들 보며 든든한 마음이 듭니다. 안산시 이민근 시장님과 바쁘신 의정활동 중에도 발벗고 나서주신 세 분의 국회의원님, 김현 의원님, 양문석 의원님, 박해철 의원님, 정암 보문선원 주지스님, 사단법인 너머 신은철 대표님, 공동위원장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든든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산 추진위원회 발대식 준비에 고생 많으신 서한석 추진위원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고려인 동포의 안정적인 정착에 부단히 힘써주시는 대한고려인협회 정영순 회장님, 안산시 고려인 문화센터 김영숙 센터장님, 공동위원장님이시기도 한 사단법인 너머 신은철 대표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고려인센터 미로 김승혁 대표님을 비롯한 여러 고려인 지원단체 여러분께 깊은 경의와 감사 말씀을 전합니다. 고려인 동포의 발자취는 가슴 아픈 역사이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백육십 주년 기념사업 안산추진위원회 발대식을 아까 이민근 시장님 얘기하셨듯이 십 년 전에도 큰 분이 모여서 크게 했었는데 이렇게 또 다시 하게 돼서 참 기쁘게 생각하고요. 아마 이민근 시장님이 크게 열심히 하셔서 더 앞서 가실 것으로 생각하고, 그다음에 김홍석 상임위원장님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에, 한국에 살고 있는 에, 한 십일만의 고려인은 우리 세계 한민족 공동체 보석입니다. 보물입니다. 에, 우리가 함께 가야 우리가 에, 더 세계적인 하나의 민족으로 발돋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포용하고 에, 함께 가는 그런 시간을 이렇게 갖게 돼서 대단히 감사하고 오늘 이 발대식을 준비해 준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다음 그 경과보고 순서인데요. 어, 그 고려인 한인 이주 백육십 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는요, 칠십여 개의 단체, 그다음에 백오십여 명의 추진위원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월 이십이일 서울 여의도 국회의원회관 소회의실에서 발대식을 개최를 했습니다. 안산추진위원회는 오월에 집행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오늘 발대식을 갖게 됐습니다. 다음으로는 고려인 한인 이주 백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본사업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앞으로 계획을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위원회관에서 발대식을 할 때 저희가 선언을 했어요. 이건 단순히 고려인의 백육십 주년 이주가 아니라 여기가 시발점으로 해서 전체 한인의, 우리나라 한인 디아스포라의 시발점으로 봐야 한다. 그래서 고려인 한인 이주 백육십 주년으로 범위를 넓히겠다. 이렇게 했고요. 사업계획은 국외와 국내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국, 국내는 전국적인 행사를 치르는데요. 어, 고려인 문화 행사가 대표적인데, 어, 백오십 주년에도 안산에서 페스티벌로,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올해도 국내 행사는, 어, 고려인 전국적 문화 행사가 안산의 고려 아리랑이 시월 육일 날 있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제막은 지금 논의되고 있는 과정이어서 정확한 날짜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어, 그러고 인천에서 요번에, 어, 대한고려인협회와, 어, 인천시하고, 어, 같이 해서 문화행사를 하는데 구월 달로만 돼 있고 아직 날짜는 미정입니다. 한 몇 가지로만 소개드리겠습니다. 연해주 행사도 지금 동포청 예산이 미정인 관계로, 어, 대폭 저희가 처음에 거창하게 준비했던 것에 비해서 반도 다 못하고 축소해서 할 예정인데요. 어, 개막식 기념 행사를 블라디보스톡에서, 어, 고려인 이주 백오십 주년 기념비 앞에서 지금 할 예정이고요. 어, 백육십 주년 청소년 문화제, 그 다음에 체스 대회, 어, 그리고 제일 큰 행사가 세 가지인데요. 백육십 주년 기념 예술 공연이라고 해서, 어, 아리랑 예술단이 있습니다. 어, 우수리스크의 아리랑 가무단이, 어, 그 연해주의 오 개 도시, 주요 오 개 도시를 돌면서, 어, 문화 공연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기념 포럼도 시정 고려인 민족학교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 큰 행사가 이십일일 날 치러지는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건립 관련 그동안의 경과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단법인 너머는 이천십칠 년 고려인 강제이주 팔십 주년을 기념하는 함께 부르는 고려 아리랑이라는 전국적인 큰 행사를 계기로 이천십팔 년 고려인 독립운동가 후손들과 함께 고려인 선조들이 독립운동 발자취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치열하게 대한독립을 위해 헌신하였지만 그늘에 가려져 잘 알려지지 않은 고려인 조선, 어, 선조들에 대한 알게 되었고, 너머는 그분들의 업적을 기리고 널리 알려야 한다는 소명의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여 너머는 이천십구 년 일월 삼일 운동 백 주년을 맞아 낯선 땅에서 굴하지 않고 항일 독립투쟁에 앞장섰던 고려인의 용기에 존경과 감사를 표하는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건립을 위한 시민사회단체에 제안을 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삼 일 국회의원회관 팔 간단 회의실에서 당시 이철환 상임공동대표님과 현 이민근 시장님을 비롯한 백인의 공동대표와 국회의원들 포함한 집행위원들이 노력과 수고로 국민추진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건립 재정 마련을 위해서 안산 희망재단과 카카오 가치가치를 통해 모금을 실시하였습니다. 이 모금에는 사단법인 너머에서 기금 모금을 위한 운영비로 삼천만 원을 내었으며 그 외에 고액으로 참여해 주신 장병우 안장, 아, 안중근 장학회 이사장, 이사장님을 비롯하여 고려인 및 여러 단체와 떼꼴의 초등학생을 포함한 이백오십일 명이 참여하여 마련된 모금액이 현재 이천여만 원에, 어, 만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팬데믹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등 국내적 어려운 환경으로 인하여 기념비 건립에 대한 진행이 멈추게 되었고 현재까지 답보 상태에 놓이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멈춰있는 고려인 독립운동비 건립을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었기에 올해 고려인 한인이주 백육십 주년을 맞아 독립운동 기념비를 안산시에 건립한다면 고려인 독립운동가들의 그 후손들이 안산은 물론 대한민국의 일원임에 큰 자부심을 느낄 것이며 대한민국 국민에게도 장엄한 대한민국 이주의 역사를 바로 알리고 한민족 특유의 불굴의 의지를 널리 알리게 되는 계기가 될 것이라 사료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지속적으로 안산시와 제안하고 협의해 온 결과 어제 안산시장님의 지시로 해당 공원과에서는 부지에 대한 검토를 저희와 논의하였습니다.
국내에 귀환한 고려인 동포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계신 고려인 동포들은 직간접적으로 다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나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다음 순서는요, 그 한인 이주 백육십 주년 사업 추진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고려인 동포들과 함께하는 추진위원들의 뜻을 다지는 선언문 낭독 순서입니다. 선언문 낭독은 국내 체류 십일만 고려인 동포를 대표하는 대한고려인협회 노성달 초대회장님과 김경천 장군 후손 김올간님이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자랐지만은 그 뿌리는 언제나 한반도에 있습니다. 이 선언문을 통해 우리는 고려인의 정체성과 역사적 사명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자 합니다.
우리는 고려인의 핏줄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이를 다음 세대로 발전시킬 책임이 있습니다. 따라서 고려인이 다져온 문화, 전통을 보존하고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고려인 공동체와의 연대를 강화하고자 서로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 협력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고려인의
고려인! 고려인!